여러분, 스트레스로 힘들 때는 어떻게 하시나요? 오늘은 시골에서 찾을 수 있는 평화와 단순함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상상해 보세요. 자동차를 운전하면서 창밖으로 시골 곳곳의 모습이 점점 더 또렷하게 눈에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한쪽으로 깎아지른 절벽, 저 멀리 펼쳐진 넓은 들판, 은행나무와 외딴 마을, 초록빛 숲, 천구백칠십 년대에 만들어진 작은 기차역, 흰색 농가 마을의 중심에 있는 작은 상점과 카페. 시골에 발을 디디는 순간의 설렘과 평화를 느껴보세요. 도시의 번잡함을 떠나 자연과 가까워지는 이 순간은 큰 위안과 기쁨을 줍니다. 시골에서는 특정 장소나 시설이 하나뿐이라서 특별하게 느껴집니다. 초등학교도 하나, 중화집도 하나, 백반집도 하나, 기차역도 하나, 책방도 하나, 도서관도 하나예요. 자꾸만 같은 장소에 가게 될 수밖에 없죠. 딱히 별다른 대안이 없으니까요. 모든 것이 내 집인 양 익숙해지고 사람들과의 관계는 점점 친밀해집니다. 이렇게 모든 것이 하나뿐인 곳에서 느끼는 소박함과 친밀함은 우리의 삶을 단순하게 만들고 인간관계를 깊이 있게 만듭니다. 시골은 그저 지도 위 한 장소가 아닙니다. 그것은 삶을 간소화하고 지금 가진 것으로 만족하며 감사하는 태도를 상징하는 우리 마음속 목적지입니다. 시골이 주는 메시지는 우리에게 삶의 단순함과 만족을 상기시켜줍니다. 복잡한 일상 속에서 벗어나 소소한 것에 감사하고 만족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스트레스로 힘들 때면 가끔씩 외딴 시골에 가서 주변에 집중해보세요. 그곳에서 느끼는 고요함과 자연의 아름다움은 우리의 마음을 치유하고 일상의 복잡함에서 벗어나 삶의 본질을 다시금 생각하게 합니다. 시골에서 찾은 평화와 단순함은 언제든 우리 마음속에서도 찾을 수 있습니다. 삶의 작은 순간들에서 행복을 찾고 현재에 만족하며 감사하는 태도를 가져보세요. 여러분도 시골이 주는 평화와 단순함을 일상에서 느낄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함께 노력해봐요. 그리고 가끔 떠나보세요. 스트레스로부터.